와서 다윗의 마음을 미워하는 다리 저린
다리 저는 사람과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셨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린 사람의 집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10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를 위하여
그의 백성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뽕나무 꼭대기에 걸음소리가 들거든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네, 기도하고 마쳐야지. 자, 오늘 무슨 내용이야?
근데 왜 우리 여기 안 읽었어? 언니 왜 우리 여기 안 읽었어?
이하나 6장 짧다. 4장 아까 읽었잖아.
우리 여기 왜 안 읽었어?
어?
여기 왜 안 읽었어?
아, 그래. 어, 그래. 어쩐지 이상하더라.
13절부터 24절 너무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첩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 나니. 이하니 14절. 네가 여기 가서
<laughs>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초원어 엘리벨레 엘리벨레.
17절 이하니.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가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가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20절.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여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적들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clears throat>
토다.
아니야. 그 다음에 연아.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를 돌아서 뽕나무 숲 맞은편에 그들을 기습하되. 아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아, 이거 읽었잖아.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야나 5장에 다윗이 잘한 건 어떤 행동이야?
하나님께 여쭈고 하는 거.
정답. 그게 몇 절이었지? 19절, 21, 21, 23절. 자, 19절 읽어봐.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겠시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자, 하나님한테 여쭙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했어? 바로 올라가라 말씀해 주셨지? 두 번째 물어봤을 때도 어떻게 하래?
뽕나무
뽕나무 꼭대기에서 걷는 소리가 들리며 공격하래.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이겼어. 자, 이한이 마무리 기도해줘.
하나님 오늘 성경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소아가 아픕니다. 소아가 5개 해주세요. 예수님.